엘피엘 팀이랑 이렇게 국제대회에서 붙어 보니까 확실히 저희 팀이 많이 부족했다는 것도 많이 느꼈고 배울 점도 많다고 생각해서 음, 느끼는 점이 되게 많았고, 이번 엠에스아이는 그래도 후회 없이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니까 좀 후회가 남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 빠르게 그리고 허무하게 끝난 게 너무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런던 와서 되게 안 좋은 경기력에 그런 상황에 왔어도 저희 팀 다 같이 다시 바꿔보려고 되게 개선하려고 했던 노력들은 되게 좋게 생각이 들어서 너무 아쉽지만 한국에, 한국에 이제 돌아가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가장 안 됐던 부분은 꾸준히 이제 한타에서 소통이라던가 그 한타 중에 좀 합 맞춘 게 많이 다른 팀에 비해서 부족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개인적으로는 좀 확실하진 않지만, 저도 확신이 서진 않지만 좀 더 좋은 챔피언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음, 다 같은 조건이긴 하지만 되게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서 이것저것 시도를 좀 못 해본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웬만한 top laner들은 이제 좀 다들 음, 탱커를 위주로 엠에스아이를 다들 준비했는데 이번에 빈 선수는 꿋꿋하게 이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끌고 간 게 되게 대단하고 리스펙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의 개인적인 평가는 이번 엠에스아이에서 만족스러운 경기가 없었어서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뭐 이, 이런 것 때문에 졌다 이렇게 변명은 솔직히 하기 싫고요. 그냥 저희가 좀 메타 적응을 못해 못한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냥 실력적으로 상대 팀보다 많이 밀린 게 단, 단순하게 그런 이유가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징동과 BLG 팀의 같은 엘피엘이지만 되게 스타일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좀 공통적인 부분은 되게 한타를 과감하게 이니시를 잘 연다고도 느꼈고, 되게 한 명 한 명 포지션이 상대하는 입장에서 많이 까다로웠다고 느꼈습니다. 아, 좀 상대 전체적인 조합을 많이 고려하면서 원딜 챔피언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뽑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둘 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어떤 챔피언이 더 좋다라고 순위를 매기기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음, 저희가 티원한테도 졌고 비엘지한테도 졌기 때문에 예측하기 쉽지 않은 입장이지만 그래도 저희 엘씨케이가 꼭 우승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티원이 이겨, 이기길 바라고 있습니다.